나는 스마트폰이야.
저는 숟가락이에요.
숟가락?
네.
한번 떨어뜨려 볼래? 좀 둔탁한데 숟가락이?
오빠, 스마트폰 한번 두들겨 주세요.
어. 응. 스마트폰?
네. <laughs> 되게 텅 빈 핸드폰인가 봐요.
스마트 아니야. 숟가락으로 너 머리를 때려봐.
어우.
<laughs> 얼마나 세게.
스마트폰 그냥 소리 켜서 아무 노래나 하나 틀어주실 수 있어요?
야, 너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 그러면.
아, 네네, 좋아요, 좋아요. 오! 들리는데?
숟가락이라 했지?
네.
입에 넣어봐. 빨아봐.
<laughs> 전원 탭 누르는 거 소리 한번 들려주실 수 있어요?
전원탭.
전원 탭 치고 너무 센데? 딱 감 왔어요, 지금.
나도 감았어. 너가 지금 있는 거는 빨대야.
빨대?
빨대를 스테인, 스테인리스 빨대. 빨대.
<laughs> 빨대?
어, 스테인리스.
제가 생각하기엔 애플워치.
애플워치?
응.
가볼까? 하나, 둘, 셋!
이게 뭐야? 이거 어디서 들고 온 거예요, 오빠?
근데 이거 국자 아니야?
진짜 어떻게 한 거예요?
전화 걸어가지고 내가 받았어.
이게 거짓말 챌린지가 아니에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사기 챌린지잖아, 오빠.
빠는 흔적이 없는데?
안 빨았으니까, 오빠.
그게 더 사기지.
<laughs> 아니.